안녕하세요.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3년 양력 5월에 조심해야 되는 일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나의 타고난 연도를 본 것을 띠라고 하는데, 반대로 내가 태어난 날짜의 하늘에서 부여받은 목, 화, 토, 금, 수 중에서 하나를 일간이라 하거든요. 즉 나는 사주에서 나무로 타고났니, 불로 타고났니, 뭐 금기로 타고났니, 그런 것을 보는 것이 일간인데요. 인터넷에서 만세를 검색하셔서 거기에 생년을 넣으시면 연, 월, 일, 시가 있잖아요. 이 위쪽이 어떤 글자가 있는지 보시고 이번 영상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양력 5월에 조심해야 되는 일간은요, 바로 을목일간들이 되겠습니다. 이 을목일간이 정화, 즉 정사월에는요, 화소초원이라 그래서 이 초원에 불을 막 뗀다 하는데 연기만 피어오르고 눈만 좀 따갑다, 눈만 맵다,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, 양력 5월달에 정화란 것이 식신을 의미하고 지지의 사화란 것이 식상을 의미합니다. 즉 나의 기운을 주변 환경에서 많이 뺏어가는데 그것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물로 좀 작을 수 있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을목인 분들은 양력 5월달에 내가 어떤 노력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결과물이 없어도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, 정신적인 우울감이라든지 기분적으로 좀 피곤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, 이직이라든지 주변의 터치라든지 아 5월에는 조금 피곤할 수도 있겠구나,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넘기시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마무리, 즉 5월달도 초반, 중반, 후반 있잖아요. 그래도 이 을목인 분들은 후반부터는 조금씩 좋아집니다. 두 번째 조심해야 되는 일간은요, 바로 신금일간이 되겠습니다. 이 신금일간이 정화를 보면요, 백호수상이라 그래서 뭐 백호가 다친다, 아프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, 이 신금인 분들은 특히 직장운이나 건강운이나 어떤 사람과의 다툼수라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피곤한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고, 정신적으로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으며 주변에서 괜히 나에게 태클을 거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무리한 돈을 투자하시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갑작스럽게 무언가를 도전하는 것은 좋지 않고 현 상황을 잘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계수일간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계수일간이 정화를 봤을 때 수증울피비라 그래서요. 자, 이 계수는요, 물입니다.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의미하고 물을 의미하는데, 정화는요, 타오르는 모닥불이나 어떤 촛불 같은 겁니다. 이 불로 물을 계속 가열을 하니까 물이 뜨거워져서 막 수증기만 계속 날릴 수 있는 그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계수에게 있어서 정화는 편재, 즉 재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재물적인 성취나 남들이 봤을 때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, 이 계수일간은 특히 정신적인 우울감이라든지 정신적인 피로감, 그리고 피부 질환이나 심혈관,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건강의 부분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잘 나간다고 양력 5월에 운이 좋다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말씀을 막 하시면 그것으로 인해서 공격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괜히 피곤한 일이 생길 수 있고 주변에 사람들에게 신세를 지는 일이 생길 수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또 막 관계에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그래서 크게 엄청 안 좋다고 그렇게 볼 수는 없지만 정신적으로 많이 피곤해 주시고, 만약에 재물적인 성취가 안 좋고 재물적으로 힘들다 그러면 정신적으로는 크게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. 어쨌든 방금 말씀드린 재물, 즉 결과물이든 아니면 정신적인 어떠한 마음 상태든 이 둘 중에 하나는 조금 피곤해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확장이라든지 그런 것은 안 하시는 게 좋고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